안녕하세요. 뻥뿌한량의 야매중국어의 뻥뿌한량입니다. 예, 오늘 같이 보실 표현은 나는 그녀에게 킹카를 찾아줄 거예요 라는 표현입니다. 더 많은 자료 여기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인터넷 주소 참조 부탁드릴게요. 강의 진행 앞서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시고 싶으신 분은 잠깐 멈춤 버튼 누르신 다음에 앞에 내용 한번 읽어주세요. 네, 오늘의 한마디. 나는 그녀에게 킹카를 찾아줄 거예요 라는 표현입니다. 본 동영상 시청에 앞서서 이 문장 중국어 마인드로 어떤 식으로 단어를 배열을 하면 될지 한번 잠깐 화면 멈추신 다음에 생각해 보세요. 네, 중국어 마인드로는 이런 식으로 단어를 배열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전체 문장의 주어를 보면은 나가 되겠네요. 그리고 전체 문장의 술어 찾다, 찾다가 있네요. 찾다, 그러면 찾다. 그다음에 전체 문장의 목적어, 킹카네요. 킹카를 찾아주니까 그러면 킹카가 맨 뒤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뭐 할 거다라는 미래를 나타내주는 단어가 이제 술어 앞쪽에 들어가죠. 자, 그러면 술어 앞쪽으로 뭐뭐 할 거다라는 표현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구체적인 상황 표현에서 제가 설명드린 술어랑 가장 가깝게 쓰는 표현, 뭐뭐에게, 누구에게 뭐 이런 표현이 있다 그랬어요. 이제 그거를 술어 바로 앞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킹카를 꾸며주는 단어가 킹카 앞쪽으로 하나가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 문장의 순서, 단어 배열 순서 다시 한번 잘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 동영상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
네, 어떠세요? 좀 잘 들리세요? 계속 반복해서 듣고 말하는 연습하시고 이제 어느 정도 된다 싶으신 분들은 병음 그리고 한자로 한번 노트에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은 무슨 말을 했는지 병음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네요. 우선 천천히 읽어볼게요. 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 네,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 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자, 항상 제가 성조를 말씀드리면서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죠. 1성과 4성 꼭 주의해서 발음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살짝 올려서 발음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드린 말씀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
이제 좀 경음하고 같이 보시니까 좀 잘 들리시죠? 자, 그러면은 여기 병음에 해당하는 한자 어떤 식으로 쓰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일단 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 네, 이런 식으로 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 네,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중국어 문장과 중국어 마인드 한번 살짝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주어에 해당하는 我, 나, 뭐뭐 할 거다, 要, 에게, 그녀, 그녀에게, 给他, 찾다, 找, 한 명, 一个, 킹카, 高富帅. 네, 이런 식으로 단어를 배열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중국어 문장 보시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
네, 이거 비슷한 발음, 속도 나오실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연습해 주시고요. 네, 중국어 문장 이 안에 있는 단어들 한번 단어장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나, 네, 我 이거는 자주 쓰는 표현이니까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우리들이라는 표현을 만들고 싶으면은 여기 我 뒤에 们이라는 단어를 하나 붙여주시면 되죠. 我们 이런 식으로 그럼 우리들이라는 뜻이 되죠. 자, 뭐뭐 할 것이다. 미래 시제죠. 이 시제에 관련된 부분은 제 그 기초 다지기 편에 그 과거, 현재, 미래 그 시제 부분 확인하시면은 더 이제 그 자세한 내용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뭐에게, 给, 이 부분은 이제 그 기초 다지기 편에 구체적인 상황 표현을 보시면 되는데, 우선 이 给라는 단어가 이제 그 술어 앞쪽에서 구체적인 상황 그런 거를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사용이 되었는데, 이게 그냥 술어로 사용을 하면은 주다라는 뜻이 돼요. 이 给라는 게. 그러니까 그것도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방향성을 보시면은 주다라는 거는 나에서 나, 그러니까 기준점이 내가 되고 받는 그 도착점이 상대가 되죠. 그러니까 그 방향성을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녀에게, 그러니까 이 주다라는 뜻을 외워 주시되 그 큰 방향성, 느낌, 그것까지 같이 알아봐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녀, 她 찾다, 找, 한 개, 一个. 여기 같은 경우 이제 한 개에서 이 숫자 1, 이 한 일자를 보면은 원래는 이 성조 같은 경우 1성, 2 이렇게 되지만 뒤에 4성이기 때문에 2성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 숫자, 그 숫자 뒤에 4성이 아니라 다른 나머지 성조가 오면은 4성으로 2 이런 식으로 강하게 찍어서 너무 강하게는 아니고 그냥 찍는 4성의 성조를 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킹카, 高, 富, 帅. 네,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사실 이게 킹카라는 단어로 정리를 했는데, 사실 이 高는 키가 크다, 高. 그 다음에 富, 富는 돈이 많다, 富. 그 다음에 帅, 잘생겼다, 帅. 그래서 세 개를 모아놓으면은 킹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킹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동영상 몇 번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我要给他找一个高富帅。